안녕하세요, 김 실장이에요. 지금 둘째 날 아침이고요. 그냥 현재 7시 22분이에요. 지금 주변에 아침 분위기는 대충 분위기가 이래요. 아직 뭐 사람들이 좀 나오기 직전이라서요. 네, 지금 대충 분위기가 이렇습니다. 오늘도 합격했으면 좋겠네요. 안녕하세요, 김 실장입니다. 오늘 그 두 번째 그 실기 평가가 있었는데요. 저 오늘 그래도 좀 24점 받았고요. 그래서 이제 어제 거까지 44점 나왔거든요. 이제 구부능선 넘은 것 같아요. 그냥 주차도 아까 저 그 평행 주차하고 저 후진 주차 그 두 개를 응시하는데요. 그냥 후진 주차, 아니 이제 평행 주차 그 하다 하고서 이제 나오다가 코너 하나 좀 밀치듯이 좀 들이박은 게 있기는 한데, 이제 감점 받은 게 이제 그 정지선 위반 두 개예요. 이제 굵은 선 넘어가면 이제 한 번 다 이제 5점씩 감점이고, 이제 점선에 이제 못 미쳐서 정차하면 회당 그 3점씩 감점인데 전 두 번을 위반했거든요. 근데 저는 콘 제 들이받은 거는 제가 이제 맨 첫 바다로 시험을 봤거든요. 그래갖고 혹시 좀 봐준 게 아닌가 <laughs> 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 그냥 어쨌거나 오늘 이제 두 번째 테스트 하고 그냥 갑자기 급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이제 모레 목요일 날 또 이제 <clears throat> 세 번째 그 실기 테스트가 이제 남아있어요. 이제 좀 약간 그 W자 형식으로 이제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, 이제 마지막 거기서 이제 좀 큰 실수만 안 하면 그냥 합격할 것 같기는 해요.
그리고 거의 뭐 그냥 한 금요일쯤에 이제 마지막 그 필기 테스트 20점짜리가 있는데 그날 오전 중에 이제 보게 될 것 같기는 해요. 그래갖고 이제 안내는 이제 마지막 날 오후 4시에 이제 합격한 사람에 대해서만 이제 수료증이 나간다, 이제 그렇게 안내를 하거든요. 합격했으면 좋겠네요. 아, 그리고 이왕 보여드리는 거요. 이제 그냥 둘째 날 그냥 주변 풍경 한번 쓱 보여드릴게요. 둘째 날입니다. 둘째 날이고요. 아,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구름이 잔뜩 끼어 있어요. 젠장. 오늘도 밤하늘 그 별 보기는 글렀네요. 이렇게 맑은 공기에서 별 좀 보고 싶다고요.